3월 23일 종목 보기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풍원정밀 한번 보겠습니다. 풍원정밀. 자, 여기서 한번 올라갔었었죠. 여기 때가 8월 그리고 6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지금 자 10월, 8월, 10월 이제 여기 12월 달에 저점 찍고요. 지금 올리는 그런 부분 가운데서 여기 좀 거래량이 최근에 다시 좀 살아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외국인들이 수급이 계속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연두색이 외국인인데요. 외국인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오늘 좀 거래량이 좀 실려주니까 한번 올라갔죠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고점, 이 고점을 돌파를 했어요. 11,400원대 한 11,500원대 이 부분을 이탈을 안 하는 게 이왕이면 좀 좋겠다. 이 부분 위에서 주가 노래를 해야지 이 부분을 깨고 내려온다고 하면은 밑에 다시 테스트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눌린다고 해도 그 부분까지 지금 시간에서 좀 올랐네요. 그래서 올랐을 때 이제 강하게 여기서 저항이 한 번 있을 수가 있으니까 13,000원대에서는 저항이 한 번 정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눌렸었을 때 매수 타점으로도 괜찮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수급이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자, 관심 종목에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동국 RNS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도 10월에 저점 한번 만들어 놓고요. 자, 12월 달에 같이 같은 선상에서 지금 같이 만들어 놨죠. 여기서 한번 급등을 해주면서 올려놓고 지금 거래량 없으면서 쫙 이렇게 빠졌죠. 그 다음에 다시 재차 올라가면서 매집봉 한번 만들어 놓고 다시 거래량 없으면서 여기 이 라인, 여기 고점과 여기 저점, 저점 이 부분 볼린저 밴드 하단 그런 부분에서 조금 지지를 해주는 그런 부분을 만들어 놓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, 이제 이런 라인대가 이제 3,500원대가 이제 종목의 지지 라인 형성이 돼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올릴 때도 지금 여기 고점 라인대 이런 부분에서도 지금 거의 뭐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올라갔다가 좀 왔는데 거의 여기 고점 라인 그 부분까지 지금 주가를 올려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지지 라인, 여기 저항 라인이긴 하죠. 그래서 눌렸었어도 21선 돌파를 했기 때문에 눌려도 좀 가져가자, 매수 구간으로 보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씨티케이 보겠습니다. 씨티케이도 한번 여기 거래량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네 번 이렇게 계속 나왔는데 거래량 없으면서 지금 조정을 받았고 다시 좀 거래량 좀 실리니까 올리는 그런 모양새를 좀 보여주고 있죠.
옛날에 한번 봤던 것 같긴 한데 다시 어쨌든지 이런 매수 거래량들이 나온 상태에서 빠질 때는 거래량 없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으로 이렇게 보여진다. 한번 이 정도까지 눌려줘도 매수 구간으로 괜찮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 봤었는데 시간에 상한가가 갔었네요. 자, 지금 내일 이제 한 급등해서 시작하겠네요. 그럼 그죠? 보면은 7,000원 정도 이 정도 여기 딱 여기 보면 이 라인에서 상한가 갔기 때문에 이 고점, 여기 고점 두 개를 돌파를 이 상태에서 이제 만약에 위에서 시작한다고 하면 거래량 한번 실리면서 올라간다고 하면은 조금 눌렸었을 때 여기를 지지, 한 7,000원대를 지지를 해주면 따라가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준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바닥권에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강하게 올림, 네, 근데 갭 떠서 이렇게 쭉 미끄러져 내려오는 경우도 있는데 차익 실현이죠. 그래서 한번 잠깐 내려온 상태에서 다시 거래량이 좀 붙는다 그러면은 따라가도 되겠다. 근데 이 부분 갭 떠서 시작을 하니까요. 여기 고점 두 개의 고점 위에서 시작할 확률이 이제 많으니까 아침에 좀 치고 빠지는 전략도 괜찮겠다 이렇게 보여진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간외를 확인 안 하고 종목 선정을 했기 때문에 저도 지금 눌러봤어요. 그러니까 170만 주 정도 이렇게 매수 잔량이 쌓였으니까 좀 강하게 움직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준다. 뉴스는 아직 확인을 안 했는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뭐 호재가 있는지 한번 체크 한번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